시중에서 뭉쳐진 덩어리 냉면을 구매합니다. 그리고 덩이진 냉면을 냉동실에 하루 정도 얼립니다. 냉면을 얼리는 이유는 물에 잘 풀어지게 하기 위해서인데요. 얼리지 않은 냉면은 아무리 물에 오래 담가두어도 쉽게 풀어지지가 않기 때문이죠. 다음날 냉면이 꽝꽝 언 모습인데요. 이제 냉면 면발을 풀기 위해 물에 담급니다. 지금부터 10분 정도만 기다리면 얼었던 냉면이 완전히 풀어 헤쳐지게 됩니다. 자, 이제 볼까요? 냉면발이 아주 잘 풀어졌습니다. Perfect하네요. 이제 냉면발을 물기만 빼고 끓는 물에 삶아서 조리를 하면 됩니다.